첫 번째 팩에서 super rare 카드가 나왔습니다. Support super rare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기운이 좋다고 했죠. Super rare 두 장과 hyper rare 카드 한 장이 나왔죠. 안녕하세요. 어른의 티비입니다. 벌써 연휴 마지막 날이네요. 잘들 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썬앤문 정주행 열일곱 번째 버스트임팩트, 구독자 한 분과 약속한 대로 세 박스 한 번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트임팩트 SM8 썬앤문의 여덟 번째 확장팩 라인입니다. 총 구십오 종의 정규 번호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세 박스니까 super rare 하나쯤도 노려볼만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가위를 사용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어, 썸네일 나와야 되는데 별로 안 많아 보인다 이거. 어때요? 이 정도면 좀 많아 보이나요? 자, 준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두 팩만 남겨놓고 가위로 다 잘라놨습니다. 어, 아까 좀 위기가 있었어요. 바로 그냥 다 카드 자를 뻔했어. 아무튼 두 팩은 왜 남겨놨냐? 그래도 바스락 소리는 한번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시작합니다. 아리아도스, 네이티, 알로라 나옹, 왕큰부리, 스이쿤, 지엑스, super rare 카드. 뭡니까 이게? 참나. 스이쿤 지엑스 super rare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컨텐츠 끝! 하면 안 되겠죠? 대박입니다. 첫 번째 팩에서 지엑스 super rare 카드가 나왔습니다. 야, 오늘 대박인데 이거?
스라크, 마그케인, 키링키, 헬가, 랜턴. 자, 두 팩을 일단 뜯어봤고요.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카드 손상 방지를 위해서 super rare 이상은 바로바로 sleeve에 넣어주겠습니다. 스이쿤 지엑스 super rare 카드. 자, 첫 번째 박스 하겠습니다.
페이검, 엘빌, 메리프, 블래키, 라이코, 키링키, 통통코, 야돈, 자우보, 루브도, 베이리프, 야돈, 두케인, 더시마사리, 핫삼 레어카드, 베이리프, 야돈, 두케인, 마자용, 고리갑, 코코구리, 아리아도스, 초라기, 야도킹, 해피너스 레어카드. 블루, 스라크, 마그케인, 스로콘, 하우, 이브이, 에버라스, 스라크, 밀탱크, 핫삼 레어카드, 마릴리, 에버라스, 페이검, 꼭두, 마자용, 이브이, 치코리타, 메모리 에너지, 루브도, 엔테이 레어카드, 알로라 나옹, 메리프, 두코, 구에멧, 헬가.
자, 그 와중에도 안 뜯긴 것도 있네요. 한 장 뜯어보겠습니다. 안 잘렸으니까 한번 뜯어봤습니다.
코코구리, 블루, 메모리 에너지, 블래키, 시간벌기 해머.
이게 제가 뒤죽박죽 처음에 막 섞어놔가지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튀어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자, 갑니다. 데기라스, 크라파, 헤라크로스, 랜턴, 왕큰부리, 코코구리, 페이검, 키링키, 안농, 핫삼 레어카드, 통통코, 카포에라, 보송송, 밀탱크, 솜솜코, 레어카드, 에버라스, 두코, 시마사리, 그랑블루, 튼튼밀크, 베이리프, 메리프, 데기라스, 포켓몬 캐쳐, 더시마사리, 마릴리, 통통코, 엘빌, 튼튼밀크, 밀탱크, 알로라 나옹, 코코구리, 아리아도스, 헬가, 전용 레어카드, 통통코, 카포에라, 보송송, 릴리에, 안농, 데기라스, 크라파, 헤라크로스, 블래키, 시간벌기 해머, 초라기, 코코리, 아리아도스,
로스트 믹서, 세레비, 프리즘 스타 rare 카드입니다. 세레비, 프리즘 스타 rare.
이브이, 에버라스, 스라크, 구에멧, 헬가, 케인, 네이티, 헤라크로스, 포켓몬 캐쳐, 더시마사리, 치코리타, 럭키, 카포에라, 시간벌기 해머, 루브도, 만타임, 메리프, 네이티오, 헬가, 랜턴, 치코리타, 럭키, 카포에라, 릴리에, 안농, 데기라스, 크라파, 헤라크로스, 루브도, 라이코, 레어카드, 만타임, 메리프, 네이티오.
V, 오, 자우보 super rare 카드. 자우보 support super rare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야, 일단 super rare 카드가 두 장.
자, 초라기, 에버라스, 두코, 구애머리띠, 알로라 페르시오.
자, super rare 카드는 일단 shield에 보관해주고요. 세레비도 넣어주겠습니다. 다음. 노라키, 치코리타, 베베놈, 블래키, 해피너스 rare 카드, 베베놈, 마릴, 베이리프, 루브도, 엔테이 rare 카드, 피콘, 오지모, 오케이, 맞아용, 코리가, 헤라크로스, 베베놈, 마릴, 그랑블루, 텅비드, 코코구리, 블루,
메모리 에너지, 알로라 페르시오, 두파팡 지엑스 더블 rare 카드입니다. 두파팡 지엑스 울트라 비스트. 버스트 임팩트의 메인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시마사리, 오케이, 네이티, 부스트믹서, 야도킹, 보송송, 네이티오, 통통코, 이상한 사탕, 야도킹, 딜리버드, 치코리타, 마드케이, 하우, 안농, 만타임, 오케이, 노라키, 소콘, 메가니움, 레어카드, 이브이, 에버라스, 스라크, 포켓몬 캐쳐, 더시마사리.
음, 이렇게 한 열 팩 정도 전후로 해보면 한 장씩은 나올 것 같아요. 그쵸? 자, 이게 처음부터 딱 뜯는 팩에서 스이쿤 지엑스 super rare 나왔잖아요. 기세가 좋은 거야. 기세가 좋으면 오늘 흥할 수밖에 없습니다.
페이검, 델빌, 메리프, 밀탱크, 블레이범 레어카드, 노라키, 치코리타, 베베놈, 그랑블루, 튼튼밀크, 시마사리, 초라기, 코코리, 알로라 페르시온, 페어리참, 키링키, 통통코, 야돔, 이상사탕, 야도킹, 크라파, 마릴리, 에버라스, 맞아용, 코리가, 마릴리,
통통코, 델빌, 밑에 보이죠? 야도킹, 루기아 지엑스 더블 rare 카드입니다. 루기아 지엑스. 그래도 다행인 게 지금 골고루 나와주고 있어요. 두파팡, 루기아, 그쵸? 루기아도 버스트 임팩트의 메인 카드라고 볼 수 있죠. 루기아 지엑스, 두파팡도 넣어주겠습니다.
자, 나머지 카드 가겠습니다. 보송송, 네이티오, 통통코, 에브이, 부스트믹서, 피콘, 오지모, 오케이, 후에머리티, 페르시온, 만타임, 오케이, 노라키, 왕큰부리, 해피너스 레어카드, 코코구리, 피콘, 코코리, 포켓몬 캐쳐, 더 시마사리.
자, 한 장이 더 나와야겠죠. 딜리버드, 오지모, 베베노, 블래키, 시간벌기 해머, 크라파, 마릴리, 에버라스, 블래키, 히트팩토리 프리즘 스타 rare입니다. 히트팩토리 프리즘 스타 rare 카드.
베이리프, 메리프, 데기라스, 더시마사리, 자우보, 통통코, 카포에라, 보송송, 공박사의 강연, 소콘, 헤라크로스, 베베놈, 마릴, 그랑블루,
메가니움 rare 카드, 마릴, 럭키, 에버라스, 밀탱크, 마기라스, 지엑스, hyper rare입니다. 마기라스 지엑스, hyper rare 카드. 자, 여러분, 제가 오늘 기운이 좋다고 했죠? 벌써 super rare 두 장에 hyper rare가 나왔습니다.
자, 나머지 초라기, 에버라스, 두코, 블래키, 포켓몬 교체, 아리아도스, 네이티, 알로라 나옹, 하이퍼볼, 고리갑, 알로라 나옹, 코코구리, 아리아도스, 안노, 성비드.
자, 오늘 세 박스라 꽤 많긴 한데 자, 가위를 사용해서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마사리, 초라기, 코코리, 밀리에, 안노, 치코리타, 메모리 에너지, 블루, 루브도, 덩비드, 코코구리, 페이검, 키링키, 더 시마사리, 자우보, 피콘, 코코리, 이브이, 공박사의 강연, 소콘, 알로라 나옹, 메리프, 두코, 그랑블루, 라이코 레어카드, 꼬지모, 베베놈, 코코구리, 랜턴, 더블 무색 에너지, 코코구리, 블루, 메모리 에너지, 꼭두, 맞아용, 델빌, 메리프, 딜리버드, 밀탱크, 메가니움 레어카드, 블루, 스라크, 마그케인, 공박사의 강연, 소콘, 마릴, 럭키, 에버라스, 더블 무색 에너지, 그랑블루.
자, 첫 번째 더미에서는 없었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이브이, 치코리타, 메모리 에너지, 랜턴, 아고용, 레어 카드, 알로라 나옹, 메리프, 두코, 밀탱크, 루자미네 프리즘 스타 rare입니다. 루자미네 서포트 프리즘 스타 rare 카드. 루자미네 나와줬고요.
아리아도스, 네이티, 알로라 나옹, 꼭두, 맞아용, 코코구리, 피콘, 코코리, 포켓몬 교체, 밀탱크, 시마사리,
초라기, 코코리, 블래키, 단단지 지엑스 더블 rare 카드입니다. 단단지 지엑스. 자, 카드도 잘 나오지만 다행인 거는 지금 중복이 없어요. 좋습니다.
알로라 나옹, 메리프, 두코, 하이퍼볼, 코리가, 마릴, 럭키, 에버라스, 에브이, 로스트믹서, 통통코, 야돈, 알로라 나옹, 구해머리띠, 알로라 페르시온, 크라파, 마릴리, 에버라스, 페어리참, 안노.
한두 박스, 원래 한 두세, 세 박스 정도까지 까가지고 이 컬렉션을 다 모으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중복이 없으면 운이 좋으면 카드 한두 장 빼고 그 번호, 여기 나온 구십오 번까지 번호를 다 모을 수가 있죠.
코코구리, 페이검, 기린키, 포켓몬 교체, 밀탱크, 네이티오, 통통코, 크라파, 블래키, 포켓몬 교체, 노라키, 치코리타, 베베논, 하이퍼볼, 고리갑, 부케인, 노라키, 보송송, 안농, 아고용, 레어카드, 마릴리, 통통코, 델빌, 알로라 페르시온, 페어리참, 럭키, 카포에라, 만타인, 이상한 사탕, 야도킹, 피콘, 꼬지모, 부케인, 안농, 두파팡 지엑스 더블 rare 카드가 나왔습니다. 두파팡 지엑스 더블 rare 카드. 자, 한 장이 중복이고요.
메리프,
베기라스, 치코리타, 소콘, 하우, 만타인, 메리프, 네이티오, 구에멧, 헬가.
야, 어쨌든 지금 세 박스에서 열 개의 고레어 카드가 나왔고요. 자, 대표 카드가 전부 나왔고 super rare 두 장과 hyper rare 카드 한 장이 나왔죠. 이 정도면 가히 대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썬앤문 정주행 열일곱 번째 버스트 임팩트. 자, 순서대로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프리즘 스타 rare가 히트팩토리 스타디움, 루자미네 서포트, 그다음에 세레비 이렇게 세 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 카드는 단단지 지엑스, 두파팡 지엑스가 두 장, 그리고 루기아 지엑스가 한 장 나왔습니다. 그 super rare 카드는 자우보 서포트 super rare 카드, 스이쿤 지엑스 super rare 카드, 파란색이 아름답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hyper rare 마기라스 지엑스 hyper rare 카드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버스트 임팩트 컨텐츠 한번 진행해 봤고요. 썬앤문 정주행은 모든 박스를 다 깔 때까지 계속됩니다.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